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천근만근. 밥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변비는 이제 친구가 됐고, 손발은 늘 차갑고, 밤에는 자다 깨고 요즘 부쩍 감기도 자주 걸리고. 혹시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아, 이거 다 나이 탓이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죠? 그런데 말이에요. 만약 제가 이런 증상들이 단 한 가지만 바꿔도 좋아질 수 있다고 하면 그것도 돈 한 푼 안 들고요. 네, 맞습니다. 바로 물입니다. 아니, 물. 물은 맨날 마시는데 뭐가 달라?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저도 처음엔 그랬으니까요. 자, 여기 두 잔의 따뜻한 물이 있습니다. 둘 다 따뜻하죠? 온도도 비슷해요. 그런데요, 하나는 약이고 하나는 그냥 미온수입니다. 뭐가 다르냐고요? 김현수 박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삼십 년 넘게 환자분들 치료하시면서 이 차이를 발견하셨죠. 박사님 병원에 오신 환자분 중에 이런 분이 계셨대요. 칠십사 세 할머니셨는데 이십 년째 변비약을 드시고 계셨어요. 소화도 안 되고 늘 피곤하고 무릎도 아프고. 그런데 딱 하나만 바꿨어요. 물 마시는 방법. 이 주 후 변비약을 끊으셨대요. 한 달 후 소화가 되기 시작했고요. 두 달 후 무릎 통증까지 줄어들었답니다. 저도 처음엔 안 믿겼어요. 에이, 물 가지고 그게 되겠어? 그런데 이런 사례가 한두 개가 아니래요. 수백 명이 경험했다는 거예요. 변비가 사라진 사람, 수면장애가 좋아진 사람, 냉증이 나아진 사람, 불안증이 개선된 사람, 우울증이 호전된 사람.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분들 다 그냥 물만 바꿨대요. 약도 안 먹고, 보약도 안 먹고, 건강식품도 안 사고. 딱 물 한 잔. 자, 그럼 이제 궁금하시죠? 도대체 그 물이 뭐가 다른 건데? 나도 할 수 있는 건가? 정말 효과가 있을까? 걱정 마세요. 제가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하루 석 잔으로 평생 건강 완성. 따뜻한 물 건강법. 근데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해요. 왜냐하면 중간에 끊으시면 잘못 이해하셔서 오히려 역효과 날 수 있거든요. 특히 물 끓이는 법, 이거 놓치시면 아무 소용 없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물에도 가벼운 물이 있고 무거운 물이 있다고. 물이 무슨 무게가 있어? 이러실 텐데요. 이거 한번 상상해 보세요. 뜨거운 물하고 찬물을 쓱싹 섞어서 미지근하게 만들었어요.
이거 쭉 마시면요. 뭔가 배에 꽉 차는 느낌, 답답한 느낌. 그죠? 이게 무거운 물이에요. 근데 이건 다릅니다. 물을 팔팔 끓여서 또 한 십 분을 더 끓이고 그걸 마실만하게 식혀서 마시면요. 아, 이게 뭐랄까 몸에 스며드는 느낌이에요. 목도 시원하고 배도 편하고 전체적으로 가볍다니까요. 이게 가벼운 물이에요. 온도만 높인 물은 무겁다. 무거운 물은 몸에 쌓인다. 제대로 끓인 물은 가볍다. 가벼운 물은 몸을 정화한다. 그리고 여러분, 이건 정말 중요한 건데요. 체온이 딱 일 도만 떨어지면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 이상 뚝 떨어진대요. 그래서 요즘 감기도 자주 걸리고 몸도 쉽게 피곤하고 그런 거예요. 특히 손발이 찬 분들, 냉증 있으신 분들. 이거 진짜 심각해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냉증은 만병의 근원이다. 몸이 차가우면요, 소화도 안 되고 면역력도 떨어지고 잠도 안 오고 기분도 우울하고. 근데 따뜻한 물을 제대로 마시면요. 첫째, 위장이 따뜻해지고, 둘째, 소화가 잘 되고, 셋째, 몸속 찌꺼기가 타서 없어지고, 넷째, 몸 전체가 본래 기능을 되찾아요. 그렇게 되면요. 몸도 가벼워지고 마음도 가벼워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어, 오늘 좀 다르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심지어요, 일에서 이 개월 하시면 체중이 이에서 삼 킬로그램 빠지는 분들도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진짜 궁금하신 거죠? 도대체 물이 몸에서 뭘 하길래 이렇게 좋다는 거야? 맞죠? 저도 처음엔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재미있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오천 년 전 인도에 아유르베다라는 의학이 있었어요. 아니, 오천 년 전? 그게 지금이랑 무슨 상관이야? 아니, 들어보세요. 진짜 신기해요. 그 옛날 사람들이 발견한 게 있대요. 우리 몸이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첫째, 바람. 이건 움직임이에요. 숨 쉬는 것, 피 도는 것, 장이 꿈틀거리는 것. 둘째, 불. 이건 열이죠. 체온, 소화시킬 때 나는 열, 뭐 이런 거. 셋째, 물. 이건 우리 몸의 수분이에요. 안정감 주고 영양분 나르고. 이 셋이 딱딱딱 균형 맞으면 건강한 거래요. 근데 어느 하나라도 삐끗하면 아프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 얘기로 돌아오면요. 물은 원래 차갑죠? 물의 성질이에요. 그걸 불에 올려놓고 끓이면 불의 성질이 들어가요.
거기다가 뚜껑 열고 십 분, 십오 분 더 팔팔 끓이면 가벼워지잖아요. 수증기도 날아가고 그게 바람의 성질이래요. 그러니까 제대로 끓인 물은요, 바람, 불, 물이 다 들어있는 완벽한 음료라는 거예요. 그래서 몸 전체의 균형을 맞춰준대요. 특정 부위만 좋은 게 아니라 온몸이 다 좋아진다는 거죠. 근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현대의학으로는 이걸 완벽하게 설명 못해요. 아유르베다? 그게 과학적으로 증명된 거야? 이러면 할 말이 없어요. 하지만요, 김현수 박사님이 삼십 년 동안 환자들 직접 보시면서 기록하신 게 있어요. 이십 년 변비, 따뜻한 물 마시고 이 주 만에 해결, 십 년 수면장애, 한 달 만에 잠 잘 자게 됨, 손발 냉증, 삼 개월 뒤 따뜻해짐, 늘 불안하고 우울했는데 점점 마음이 편해짐. 이게 한두 명이 아니래요. 수백 명이에요. 과학이 설명 못해도 사람들이 좋아졌으면 그거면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럼 이게 우리 몸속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 단계, 위장이 따뜻해진다. 따뜻한 물이 위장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위장이 따뜻해져요. 요즘 우리 위장이 왜 약하냐? 찬 음식 많이 먹고 과식하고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차가워진 거예요. 근데 따뜻한 물이 들어오니까 아, 따뜻하다. 이러면서 위장이 제 기능을 시작해요. 이 단계, 소화력이 올라간다. 위장이 따뜻해지면 소화가 잘 되기 시작해요. 밥 먹고 속 더부룩하고 소화 안 되고 그랬던 게 점점 나아져요. 삼 단계, 몸속 찌꺼기가 연소된다. 소화가 잘 되니까 이제 몸속에 쌓여있던 음식 찌꺼기들이 타기 시작해요. 여러분 집에 쓰레기 쌓이면 냄새나고 벌레 생기고 그러잖아요. 우리 몸도 똑같아요. 찌꺼기가 쌓이면 살도 찌고 몸도 무겁고 병도 생기고. 근데 이게 타서 없어지는 거예요. 사 단계, 온몸이 본래 기능을 되찾는다. 찌꺼기가 없어지니까 육십조 개의 세포가 다 제자리를 찾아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본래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냐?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고 밥 먹으면 소화가 잘 되고 밤엔 푹 자고 감기도 안 걸리고. 어, 나 요즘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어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어떻게 실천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해요.
여기부터는 메모하셔야 해요. 진짜예요. 많은 분들이 물을 잘못 끓이셔서 효과를 못 보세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일 단계, 어떤 물을 써야 할까? 일단 물부터 선택해야겠죠? 가능하면 순수한 물이 좋긴 해요. 천연수, 샘물, 정수기 물, 이런 게 제일 좋죠. 근데요, 아니 우리 집은 수돗물밖에 없는데? 이러시는 분들, 걱정 마세요. 수돗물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물의 종류가 아니라 제대로 끓이는 거예요. 수돗물이라도 제대로 끓이면 효과 있어요. 안 하는 것보단 백 배 낫죠. 이 단계, 제대로 끓이는 법. 자, 이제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여기 놓치시면 진짜 아무 소용 없어요. 집중하세요. 일 단계. 주전자에 물을 담고 뚜껑을 닫아요. 그리고 센 불로 끓입니다. 여기까진 다들 하시죠? 이 단계. 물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여기가 중요해요. 뚜껑을 여세요. 왜? 뚜껑을 왜 열어? 수증기가 날아가야 해요. 물이 가벼워지려면 수증기가 날아가야 한다니까요. 삼 단계. 뚜껑 열고 불을 약하게 줄여요. 너무 세면 물이 다 끓어서 없어져요. 사 단계. 그 상태로 십 분에서 십오 분을 더 끓여요. 이게 핵심이에요. 많은 분들이 물 끓으면 바로 끄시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끓기 시작한 후에 십 분, 십오 분을 더 끓여야 물이 가벼워져요. 이 시간 동안 물의 무거운 성질이 날아가고 가벼운 성질이 생기는 거예요. 귀찮아도 꼭 십에서 십오 분 더 끓이세요. 저는 전기포트 쓰는데요. 괜찮아요. 전기포트도 돼요. 근데 한 가지. 반드시 백 도까지 끓이세요. 많은 전기포트가 구십 도쯤 되면 딱 꺼지거든요. 그럼 부족해요. 백 도까지 끓이고 가능하면 오 분 정도 더 끓이면 더 좋아요. 주전자가 더 좋긴 하지만 전기포트라도 하는 게 안 하는 것보단 훨씬 나아요. 삼 단계 마시는 법. 자, 이제 마시는 법. 홀짝홀짝 천천히 마시세요. 맥주처럼 벌컥벌컥 들이키면 안 돼요. 뜨거운 차 마시듯이 후 불면서 조금씩 홀짝홀짝. 이렇게 마셔야 위장에 부담이 안 가요. 사 단계 온도와 양. 온도는요, 일반적으로는 칠십 도에서 팔십 도. 손가락 넣으면 아 뜨거. 이 정도예요. 마실만한데 좀 뜨끈한. 근데요, 특별한 경우도 있어요. 사십 도에서 오십 도로 미지근하게 마셔야 할 때.
짜증이 많이 날 때, 열이 많거나 염증이 있을 때, 얼굴이 화끈거릴 때, 고열이 날 때, 설사할 때. 이럴 땐 너무 뜨겁게 마시면 안 돼요. 미지근하게. 양은요, 하루에 대여섯 컵, 칠백에서 팔백 밀리리터 정도로. 많이 마시면 더 좋지 않아요? 아니요. 과유불급이에요. 너무 많이 마시면 오히려 몸에 필요한 미네랄까지 빠져나가요. 그리고 위장에 부담돼요. 딱 하루 칠백에서 팔백 밀리리터 이 정도면 충분해요. 오 단계 언제 마셔야 할까? 자, 이제 언제 마시는지. 이게 정말 중요해요. 크게 세 타이밍이에요. 첫 번째 타이밍, 아침 기상 직후. 눈 뜨자마자 제일 먼저 할 일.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 세수하기 전에, 밥 먹기 전에, 그 어떤 것보다 먼저. 물 한 컵, 백오십에서 이백 밀리리터 정도로 오 분에서 십 분에 걸쳐 천천히 홀짝홀짝 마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요, 위장이 확 따뜻해지면서 아, 아침이구나 하고 몸이 깨어나요. 밤새 쌓인 찌꺼기도 배출되고 장 운동도 시작되고. 아침 변비 있으신 분들, 이거 한 일주일만 해보세요. 진짜 달라져요. 두 번째 타이밍, 식사 중. 밥 먹으면서 따뜻한 물을 함께 마시세요. 밥 한두 숟가락 먹고 따뜻한 물 한 모금, 또 밥 먹고 물 한 모금 이렇게 반복하세요. 각 식사마다 한 컵씩 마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소화가 엄청 잘 돼요. 음식물이 쉽게 분해되고 영양분도 잘 흡수되고. 아, 밥 먹으면 속 더부룩한데. 이러시는 분들 꼭 해보세요. 세 번째 타이밍, 식간. 끼니 사이사이, 특히 오전 십에서 열한 시, 오후 세네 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간격으로 한 모금씩 마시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게 아니라 조금씩 자주. 매번 끓이기 귀찮은데요. 아침에 한 번만 끓이세요. 보온병에 담아두고 하루 종일 조금씩 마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거, 당일 중에 다 마셔야 해요. 다음 날까지 넘기면 안 돼요. 매일 새로 끓이는 게 원칙이에요. 자, 정리할게요. 아침 일어나자마자 한 잔. 아침, 점심, 저녁 먹으면서 각각 한 잔. 식간에 틈틈이 홀짝홀짝.
이렇게만 하세요. 딱 이것만. 간단하죠? 어렵지 않죠? 돈도 안 들고. 자, 그럼 이제 효과를 더 높이는 특급 비법 알려드릴게요. 자, 기본 루틴만으로도 충분히 효과 있어요. 그런데요, 나는 더 강력하게 하고 싶어. 이러시는 분들. 특급 비법 알려드릴게요. 비법 일. 생강 파워. 특히 이런 분들. 소화가 진짜 안 되는 분, 몸이 늘 무겁고 나른한 분, 많이 안 먹는데도 살이 안 빠지는 분. 생강을 추가해 보세요. 첫 번째 방법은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생강가루 일 티스푼을 잘 저어서 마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물 일 리터 끓일 때 얇게 썬 생강 두세 장을 함께 십오 분 정도 끓여 먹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주의사항. 생강 넣은 물은 식사 중에만 마셔요. 아침 공복이나 식간에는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생강은 열이 엄청 강해요. 효과는 좋은데 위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밥 먹으면서만 마시는 거예요. 절대 마시면 안 되는 분은 위염, 위궤양 있었던 분, 지금 위가 아픈 분, 속쓰림 자주 있는 분. 이런 분들은 생강 빼고 그냥 물만 드세요. 비법 이. 반신욕과 따뜻한 물. 특히 이런 분들. 손발이 진짜 차가운 분, 늘 불안하고 우울한 분, 밤에 잠 잘 못 자는 분. 반신욕하고 나서 따뜻한 물 한 잔. 이거 환상의 조합이에요. 일 단계 반신욕 십오에서 이십 분 하기. 따뜻한 물에 배꼽까지만 담그고 상체는 타올로 덮고 땀날 때까지 하는 겁니다. 이 단계는 목욕 끝나자마자 찬물 마시고 싶어도 참으시고 따뜻한 물로 한 잔 마시기입니다. 이렇게 하면요, 정말 온몸이 촉촉해지는 느낌이에요. 그날 밤 잠도 엄청 잘 자고 다음날 몸이 가벼워요. 비법 삼. 식후 산책과 물. 체중 감량하고 싶으신 분, 소화 안 되시는 분. 이 루틴 추가해 보세요. 일 단계는 밥 먹고 오 분 쉬기. 이 단계는 십오 분 가볍게 산책. 천천히 걸어도 좋습니다. 삼 단계는 돌아와서 따뜻한 물 백에서 백오십 밀리리터 마시기. 이거 하면요, 체중 감량 효과가 두 배예요. 기본만 해도 이 개월에 이에서 삼 킬로그램 빠지는데 이것까지 하면 더 많이 빠져요. 자, 이제 특정 증상 있으신 분들을 위한 맞춤 처방이에요. 본인한테 해당되는 거 있으면 집중하세요. 알레르기 비염. 봄만 되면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코 막히고 재채기하고 눈 가렵고. 근데 이거 아세요? 알레르기의 진짜 원인은 뭘까요? 몸속에 쌓인 음식 찌꺼기예요.
찌꺼기가 쌓여있는 상태에서 꽃가루를 만나니까 반응하는 거예요. 특히 겨울에 이 네 가지 조심하세요. 빵, 라면, 과자와 같은 밀가루 음식, 설탕, 유제품, 초콜릿. 이거 겨울에 많이 드시고 봄에 알레르기 터지는 거예요. 특히 저녁 디저트로 먹으면 더 안 좋아요. 대신 이걸 드세요. 강황, 고수, 회향, 생강, 흑후추. 수프나 볶음 요리할 때 이것들 넣어서 드세요. 알레르기 증상 확 줄어들어요. 실천법은 기본 루틴 철저히. 겨울에 사 대 음식 줄이기. 향신료 활용하기. 동맥경화. 혈관이 막혔다. 동맥경화 진단받으신 분들. 병원에서는 이건 안 나아요. 이렇게 말하죠. 근데 따뜻한 물 마시고 좋아지신 분들 많아요. 본질이 뭐냐? 혈관에 음식 찌꺼기가 쌓인 거예요. 그러니까 찌꺼기를 태워 없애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식사 타이밍을 바꾸세요. 많은 분들이 저녁을 메인으로 드시잖아요. 아침 대충, 점심 대충, 저녁 푸짐하게. 이거 최악이에요. 이렇게 하세요. 점심을 메인으로, 아침은 적당하게, 저녁은 가볍게. 밤에는 소화력이 엄청 떨어져요. 저녁을 많이 먹으면 그대로 혈관에 쌓여요. 그리고요, 일주일에 하루는 저녁을 야채 수프로만 드세요. 부담 없고 소화 잘 되고 혈관 청소하는 시간도 생기고. 이거 한 달만 해보세요. 진짜 달라져요. 실천법은 기본 루틴에서 식후 산책, 점심 메인, 저녁 가볍게. 주 일 회 저녁은 수프. 갱년기 장애. 여성분들 주목하세요. 몸은 차가운데 얼굴은 화끈거리고 상반신은 더운데 하반신은 차갑고 잠도 안 오고 기분도 우울하고. 갱년기 증상이죠? 요즘은 삼십 대도 이런 분들 많으세요. 갱년기 있으신 분들은 물 온도를 낮추세요. 칠십에서 팔십 도 아니고 사십에서 오십 도로 미지근하게. 왜냐하면 갱년기는 몸에 열이 많은 상태거든요. 너무 뜨거운 물 마시면 더 화끈거려요. 그리고 요리할 때 기버터 조금씩 사용해 보세요. 기버터가 뭐냐? 버터를 정제한 건데 몸의 열을 진정시켜줘요. 갱년기는 특정 부위 문제가 아니라 온몸의 균형 문제예요.
따뜻한 물 꾸준히 마시면 균형이 맞춰지면서 증상이 좋아져요. 실천법은 사십에서 오십 도의 미지근한 물로 반신욕 후 물 한 잔 특히 좋음. 기버터 활용. 노인성 냄새. 좀 민감한 얘긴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나이 드시면 체취가 나잖아요. 소위 노인 냄새. 이거 본인도 괴롭고 가족들도 말 못하고. 근데 이것도 몸속 찌꺼기 냄새예요. 해결법은 간단해요. 식사하면서 물 마시기. 특히 식사하면서 땀 흘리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사십에서 오십 도의 미지근하게 마세요. 너무 뜨거운 물 마시면 땀 더 나고 체취 더 심해져요. 일에서 이 주만 하면 냄새 확 줄어들어요. 주변에서 먼저 알아챌 거예요. 통풍. 통풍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발가락 아프고 관절 아프고 정말 힘들죠? 통풍도 결국 음식 찌꺼기예요. 요산이라는 게 쌓이는 건데 이것도 찌꺼기예요. 통풍 있으신 분들한테 특별 처방. 보리차를 끓여 드세요. 만드는 법은 물 일 리터 끓일 때 보리차와 생강 두세 장 함께 십에서 십오 분 팔팔 끓이기. 마시는 법은 끼니 사이에 따뜻하게 하루 팔백 밀리리터 정도 낮에만 마시기. 밤 여섯 시 이후는 마시지 않기. 왜냐하면 보리차는 오줌 잘 나오게 하거든요. 밤에 마시면 화장실 때문에 잠 못 자요. 그리고 밥 먹을 때는 보리차 말고 일반 따뜻한 물로 드세요. 실천법은 낮에 생강과 함께 보리차 마시기. 식사 중엔 따뜻한 물 마시기. 저녁은 가볍게 먹기. 자, 지금까지 엄청 많은 내용 나왔죠? 머리 터질 것 같죠? 괜찮아요. 자주 묻는 질문들 정리해 드릴게요. 수돗물도 정말 괜찮나요? 네. 괜찮아요. 에이, 수돗물은 안 좋은 거 아니야? 이러실 텐데. 수돗물이라도 제대로 끓이면 효과 있어요. 물론 천연수나 정수기 물이 더 좋긴 하죠. 근데 그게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물의 종류가 아니라 제대로 끓이는 거예요. 수돗물 제대로 끓여서 마시는 게 천연수 대충 데워 먹는 것보다 백 배 나아요. 전기포트로 끓여도 되나요? 당연하죠. 주전자가 더 좋긴 하지만 전기포트도 충분해요. 근데 한 가지. 꼭 백 도까지 끓이세요. 많은 전기포트가 구십 도쯤 되면 딱 꺼지잖아요. 그럼 부족해요.
백 도까지 끓이고 가능하면 다시 한 번 더 끓이기 버튼 누르세요. 미지근한 물도 효과 있나요? 조건부로요. 제대로 끓인 후에 식힌 사천오십 도의 물은 효과가 있고 끓이지도 않고 그냥 미지근하게 데운 물은 효과가 없습니다. 핵심은 한 번은 제대로 끓였느냐예요. 팔팔 끓인 다음에 식혀서 마시면 효과 있어요. 하루에 얼마나 마셔야 하나요? 딱 칠백에서 팔백 밀리리터, 대략 대여섯 컵입니다. 많이 마시면 더 좋지 않아요? 아니요. 과유불급. 너무 많이 마시면요, 몸에 필요한 미네랄까지 빠져나가고 위장에 부담돼요. 그리고 오히려 피곤해져요. 적당히, 꾸준히. 이게 핵심이에요. 식사 대용으로 물만 마셔도 되나요? 절대 안 됩니다. 피곤해도 바빠도 밥은 꼭 드세요. 따뜻한 물은 보조제예요. 영양분이 아니에요. 공복에 물만 마시면 위에 안 좋고 영양 결핍되고 가벼운 식사라도 하고 나서 물 마시세요. 물 마시고 나서 몸이 나른한데요. 오히려 좋은 신호예요. 어, 왜 더 피곤하지? 하실 텐데 이거 몸이 청소하는 중이에요. 오랫동안 쌓여있던 찌꺼기가 빠져나가면서 일시적으로 나른할 수 있어요. 보통 삼 일에서 일주일 지나면 사라지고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훨씬 가벼워요. 걱정하지 말고 계속 마시세요. 변이 묽어졌는데 괜찮나요? 네, 괜찮아요. 이것도 정화 과정이에요. 장속을 깨끗하게 청소하면서 일시적으로 변이 묽어질 수 있어요. 이건 좋은 신호. 몸이 독소 배출 중 십이 주 지나면 정상화. 오히려 그 다음엔 쾌변하게 돼요. 언제 효과를 느낄 수 있나요? 증상에 따라 다른데요. 일주일 내에 빠른 효과는 변비, 나른한 부기, 졸음이 없어지고 이 주에서 한 개월 정도에는 수면의 질, 냉증, 피부 채취가 개선되고 일에서 이 개월에는 체중 이에서 삼 킬로그램이 감소하고 면역력 상승, 전반적 건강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개인차는 있지만 꾸준히 하면 반드시 효과 봐요. 커피와 차와 같은 다른 음료는 어떻게 하나요? 병행 가능해요. 근데 우선순위를 두세요. 일 순위는 아침, 식사 중, 식간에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이고 이 순위는 그 외 시간에 커피나 차를 마십니다. 커피나 차는 특정 효과만 있어요. 교감신경 깨우고 근데 따뜻한 물은 온몸의 균형을 맞춰줘요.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따뜻한 물을 기본으로 삼으세요. 끓인 물을 다시 데워도 되나요?
가능은 한데 별로 안 좋아요. 물의 가벼움이 다시 무거워질 수 있거든요. 제일 좋은 방법은 아침에 한 번만 끓이기, 보온병에 담아두기, 당일 중 다 마시기. 매일 새로 끓이는 게 원칙이에요. 자, 여러분. 지금까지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뭘 배웠죠? 따뜻한 물은 제대로 끓여야 한다. 아침 한 잔이 제일 중요하다. 식사하면서도 마신다. 식간에도 틈틈이 마신다. 하루 칠백에서 팔백 밀리리터, 과하지 않게. 이게 전부예요. 비용 영 원, 오늘부터 바로 시작. 한 달, 두 달 꾸준히 하세요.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어, 내 몸이 달라지고 있네. 변비가 사라지고 손발이 따뜻해지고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도 밝아지고 이 모든 게 물 한 잔으로 가능해요. 내일 아침 눈 뜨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한 달 후에 댓글로 후기 남겨주세요. 닥터 정, 진짜 효과 있어요. 이런 댓글 기다리고 있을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 여러분.